오늘은 리뷰를 하나 해볼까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일단 제가 리디북스 페이퍼 시리즈를 구매하게 된 경위는 다름 아닌 제 성격 때문이에요. 초등학교 때 자라난 생활인가 생활기록부인가 이게 기록을 하시잖아요, 담임 선생님이. 그때 6년 동안 무려 5년을 주의력이 떨어진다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제가. 지금도 보시면 리디북스 페이퍼 리뷰를 한다고 얘기해놓고 지금 딴 얘기하고 있죠. 지금 이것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한 책을 오래 못 봐요. 그렇다고 한 5개의 책을 들고 다닐 수도 없죠. 물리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이북을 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런 부분에서 e북 리더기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는 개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편리하게 언제든지 이 책 저 책 돌려보면서 무한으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산만쟁이들은 매우 강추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이 이북이라는 것 자체에 대한 장점이 될 수 있겠는데요. 이 액정이 굉장히 묘합니다. 이게 뭐 나무위키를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뭐 자석가루인지 뭐 돌가루인지 뭐 하여튼 뭐 그런데 이게 굉장히 핸드폰 액정이랑은 다른 어떤 미묘한 그 종이 질감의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이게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있는데 실제로 보시면 되게 종이책스러운 느낌이 나서 굉장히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독서 습관이 꽤 좋지가 않고 책을 자기 전에 이제 렘수면용으로 많이 이제 보게 되는데, 종이책은 이제 보다 보면은 졸려. 보다가 졸려요. 그러면은 불을 꺼야 되잖아요. 불을 끄면은 다시 이게 잠이 깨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디북스 페이퍼로, 이 이북이라는 건 결국 종이 질감이 난다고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액정이기 때문에 불 조절이 되거든요. 이렇게 불 조절이 되기 때문에 방에 불을 끈 상태로 이북을 보다가 졸리면 스르륵 잠이 드는 그런 독서 패턴을 갖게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이게 또 부가적인 장점이 있는데, 이게 어떤 저희 최신 스마트폰, 저희가 쓰고 있는 최신 스마트폰에 비해서 굉장히 느려요. 이게 반응 속도도 굉장히 느리고, 처음에는 이제 제가 전세대 제품을 썼었는데, 이 보시면 조그만 게 이 리디북스 페이퍼예요. 이 전세대 제품을 썼었는데, 김연아 햅틱폰 아시죠? 그 햅틱폰으로 인터넷 하면 엄청 느리거든요. 그 느낌이 나요. 그 느낌 이상이에요. 그 느낌 이상이다 보니까 굉장히 느려요. 근데 이게 왜 장점이냐? 장점 맞아요. 왜냐면은 이 리디북스 페이퍼로 누워가지고 불 끄고 누워가지고 책을 보면은 이게 한 페이지 넘어갈 때 혹은 밑줄을 그을 때 굉장히 느리거든요. 한 2초 정도 될 거예요. 여기 보시면 2초 정도 되는데 그때 잠이 들어요. 렘수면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이 느리다는 게 장점이라고 충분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페이퍼 프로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최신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고 답답한 느낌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 그것도 장점이에요. 왜냐? 빠른 건 장점이지. 예, 아무튼 물론 저는 이제 대충출판사라는 이름으로 이제 유사 이북을 출간하고 있는 1인 유튜버지만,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여러분들은 아마 좀 독서를 좋아하시고 아무래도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근데 여러분들 또 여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크레마나 사운드가 아니라 메이저 인터넷 서점 이북을 쓰지 않고 왜 리디북스를 쓰느냐.
저는 이 리디북스를 쓰면서 왜 사람들이 아이폰을 쓰게 되는지 알게 됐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사실 이게 리디북스가 굉장히 폐쇄적이고 좀 독자적인 규격이 있고 좀 인터페이스나 이런 것들이 좀 편리하면서도 좀 타협을 거부하는 좀 그런 좀 가오가 있어요. 한글날 다음인데 가오라는 말이 좀 그렇죠. 예, 쿠세가 있는데 아무튼 좀 그런 느낌들이 저를 좀 사로잡는 게 있습니다. 이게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책이 한 제가 100권인가 200권인가 있는데 이미 좀 저는 매몰됐어요. 예. 이 리디북스라는 세계관에 전 매몰됐기 때문에 다른 이북을 쓸 수도 없게 됐고요. 쓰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북이라는 게 저희 대충출판사 경쟁사기도 하지만 또 이북을 보다 보면 대충출판사 보고 싶기도 하고 대충출판사 보다 보면 또 이북이 보고 싶고 뭐 이런 뭐 선순환 뭐 이건 개소리 같고요. 예, 아무튼 이상으로 뭘 리뷰했는지 모르겠지만 리뷰를 마치겠고요. 대충 읽고 대충 쓰고 대충 출판하는 재밌는 대충 문학들 많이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